오늘은 어묵탕을 만들어요. 그래서 멸치를 머리와 내장을 떼어냈어요. 그리고 멸치를 원래는 육수를 내고 건져내라는데 그냥 저는 다 먹으려고요. 그리고 또 다시마와 청양고추예요. 다시마도 그냥 먹으려고. 네, 일단 끓여볼게요. 물을 넣는다는 걸 까먹었어요. 네, 물을 좀 큼지막하게 썰어서 넣어볼게요. 그래야지 육수가 시원하다고 합니다. 네. 어묵을 먹기 좋게 썰어줄게요. 너무 끓어 넘쳐가지고요. 뚜껑을 잠시 열고 육수를 만듭니다. 불을 좀 낮추고 올게요. 한 15분 정도 익혀 육수를 만들었고요. 시간을 내고 썰은 오뎅을 넣고 그다음에 이제 다 하겠습니다. 마늘, 파, 보통 국간장으로 하는데 저는 그냥 소금으로 할게요. 게르마늄 소금인데요. 소금으로 간을 하고 참치 액젓 넣으면은 끝이에요. 후추 조금만 넣어볼게요. 네, 끓으면 그릇에 낼게요. 오뎅의 부피가 커져가지고 냄비가 넘칠 듯 합니다. 네, 담아낼게요.
맛있는 어묵탕이 완성이 됐어요. 맛있게 드세요.